그래. 지금 이제 우리가 이제 국어와 관련해서 있잖아. 어? 음, 우리가 사실 개별적으로 공부했는데 등급이 좀 많이 안 나왔잖아. 그지? 그럼 지금 현재 이 등급과 관련해서 그 어떻게 이제 이야기를 해야 되냐면 문제를 풀어서 실전에 적용을 시켜야 돼, 알겠나? 이제 한 문제 한 문제 우리가 따질 수는 없어. 이제 뭐 한 육십 일 정도밖에 안 남았으니까, 그지? 자, 그런데 이제, 이제 뭐랄까, 그 유진이가, 어? 아, 유, 뭐, 유신이가, 유신이가 그게 안 되잖아, 지금 현재. 뭐랄까, 그 비문학이 약하잖아, 그자? 그러니까 내가 비문학이 약하면 내가 그 이유에 대해서 설명할 테니까 네가 듣고 비문학을 독해하는 그 원리, 그 메커니즘을 네가 이해를 해야 돼, 알겠나? 왜냐면 비문학이라고 해서 무조건 이렇게 독해하면 된다라는 게 아니야. 학생마다 틀려, 수업을 해보면. 어떤 애는 이게 더 유리하고 어떤 애는 이게 더 유리해. 알겠나? 근데 사실은 또 그것도 아니야. 특히 이제 유신이 같은 경우는 예를 들면은 음악을 하니까, 그지? 어? 응? 음악을 하니까 음악과 관련된 지문은 또 다른 거야. 뭔 말인지 알겠나? 근데 과학 지문은 완전히 또 다른 거야. 그래서 이제 가만히 보면 비문학은 이렇게 독해야 된다라고 그냥 외워놓는 것보다는 있잖아. 왜 이렇게 독해야 되는지 그 메커니즘을 알아놓는 게 중요하다는 거야. 자, 한 가지 예를 들어줄게. 한번 봐보자. 여기 한번 봐봐. 요거 이제 네가 풀었는데 이거 한번 봐봐. 요, 요, 여기 있어. 요걸 독해할 때 니는 요걸 읽고 요걸 기억하면서 어쨌든 끌고 가다가 요걸 또 계속 읽을 때는 잊어버린다 했잖아, 이걸. 이게 무슨 말이냐면 왜 잊어버린지부터 알아야 돼. 잊어버리는 이유는 이게 이 내용이 익숙하지 않아, 네가. 그리고 익숙하지 않은 내용을 이만큼 읽으니까 당연히 잊어버리는 거야. 이게 만약에 음악과 관련된 지문이라면 니 한번 쫙 읽고 다 기억나지. 이 익숙하지 않기 때문에 여기까지 읽으면 큰일 나. 끝장난다, 알겠나? 이래 읽는 거야, 봐. 여기서 여기까지 읽는 거야, 알겠나? 여기서부터 이제 애들마다 다르다. 비문학에서 진짜 잘하는 애들은 이걸 끝까지 다 읽어. 다 읽어도 이게 기억나니까. 근데 음악은 다 읽어도 되냐. 그 기억나는 만큼 읽어. 자, 읽었어. 그 다음부터 뭐 해야 되냐? 중요한 거야. 문제를 봐야 돼. 문제를 먼저 보면 안 돼. 야, 문제 먼저 본다고 해서 무슨 얘기인지를 아나. 요쯤 읽으면 어떤 얘기다라는 게 라인이 잡혀 안 잡혀? 잡고 난 다음에 문제를 읽었는데, 아, 그러면 요런 얘기를 하는갑다 이렇게 생각하잖아, 그지? 문제를 읽을 때 뭘 읽어야 되냐? 첫 번째 봐봐. 에이에프. 에이에프지, 그래 안 그래? 기억. 에이에프가 기억에 대한 거야.
맞지, 그지? 그러니까 이건 에이에프가 나올 때 푸는 거고, 요건 뭐야? 기역이 나올 때 푸는 거고. 맞지, 그죠? 자, 그 다음에 또 뭐냐면 봐봐. 윗글에 대한 이해로. 이해지, 그지? 기역에 대한 추론이야. 윗글을 바탕으로. 이건 무슨 말일까? 세 문제가 이해가 바탕이 돼야 된다는 거야. 아, 봐. 이 질문은 이해와 바탕이 안 되면 어떻게 돼? 이제, 이제 끝장나는 거야. 자, 그러면 이해와 바탕이 되려는데 니도 막 걱정이 되잖아. 다 못 읽는데 이해와 바탕이 어떻게 돼? 그래, 안 그래? 자, 그러면 이거 보는 거야. 요거는 봐봐. 에이에프 할 때 에이에프를 풀면 되니까 놔두고, A 나올 때 A 풀고 하면 되니까 놔두고, 이해인데 뭐에 대한 이해야? 이게 중요한 거야. 자, 봐봐. 윗글에 대한 이해로 적절하지 않는 것은 그랬지. 그리고 이거 중에 뭐가 맞아? 네 개는 맞고, 네 개는 맞고, 한 개가 틀리다는 거잖아. 맞나? 이해되겠지, 그지? 이거는 기역에 대한 추론이니까 당연히 기역을 보는 거고. 가장 적절한 것은 나왔고, 그지? 자, 그럼 네 개는 맞고, 그러니까 이걸 네가 잘 잡아야 돼. 뭔 얘기하는지 봐. 읽어봐. 알겠지? 명리한테 여기서 읽을 때는 보기 읽을 때 왜 읽어야 되냐면, 자, 봐봐. 어. 있네. 법센트로 나오지, 그지? 아, 요런 얘기를 하는구나. 출력이 얘기서 하는구나. 아, 입력 단자 얘기하는구나. 여기서, 아, 요런 얘기하는구나. 인간 신경 조직 요런 얘기하는구나. 뭐, 여기서 중요한 단어, 구문을 딱 체크해야 돼. 그리고 봐봐, 쭉 읽다가 요 구문이 나올 때 요걸 한번 봐야 돼, 안 봐야 돼?
봐야 돼.
요거 있다가 구문이 나올 때 이거 봐야 돼. 그런 식으로 나가야 돼, 안 나가야 돼? 그게 네가 생활 지금 굉장히 익숙하게 타타타탁 나가야 돼, 알겠나? 요거는 같은 문제라 네가 잘 보면 윗글에 대한 이해인데 요즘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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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해서 이해하면서 나올 때마다 그때 그때 이해하면서 하나하나 나가면 돼, 안 돼? 나가면 된다. 읽고 나가면 안 된다, 알겠나? 두 번째로 또 뭐냐? 윗글을 바탕으로 기억에 대한 추론이랬지, 그지? 기억이야. 그러니까 요 기억에 대해서니까 요걸 읽어야 돼, 안 읽어야 돼?
읽어야 돼.
요거 읽고 풀어야 돼, 안 풀어야 돼? 그러면 안 돼.
어,
요거에 대한 이해니까 요만큼 읽고 요까지 읽어야 된다. 그래야 기억에 대한 이해가 정확하게 나오지. 그러니까 최소한 봐봐. 윗글을 바탕으로 기억에 대한 추론이니까 이 기억은 쭉 읽고 하는데 요것에 대한 추론이 과연 윗글에서 요것에 대해서 뭐라 얘기할까 생각하면서 요까지 쭉 읽어보고 요까지 읽어야 되냐면 요걸 읽는 거야, 알겠나?
그러고 난 다음에 어떻게 되냐면 요걸 읽으면서 요 방향을 잡아야 돼, 안 잡아야 돼? 틀린 건 X하고, 아씨, 요 두 개 니가, 니가 헷갈리면 요 두 개가 헷갈린다 생각하자. 오 번하고 삼 번하고 헷갈려. 예를 들어서. 그러면 요 밑에 마저 읽으면서 오 번과 삼 번의 결정이 나는 거야, 이게. 알겠나? 그리고 요 쭉 읽을 때 요거도 방향을 잡아야 돼. 알겠나? 왜? 보기를 이해한 내용으로 가장 적절한 윗글을 바탕으로 이해해야 되니까. 아, 이거하고 이거하고 관련 있네, 봐야 되잖아. 그래, 안 그래? 그럼 경우, 결과지 얘기해 줄게. 요만큼 읽고 문제를 읽습니다. A, B 할 때 A, B 나올 때 그냥 A 할 때 A, B 할 때 B 합니다. 그 다음에 요쭉 읽고 난 다음에 요걸 봅니다. 아, 요런 얘기를 하는구나. 잡을까? 읽으면서 요 얘기할 때 요거 풀고, 요 얘기할 때 요거 풀고, 요 얘기 풉니다. 그러다 기역 나오면은 기역 문제가 기역만 필요한 게 아니고 추론 문제이기 때문에 요까지 읽습니다. 그러니까 실제는 요까지 읽고 요까지 읽고 딱딱 나눠 떨어지는 거야. 요까지 한번 읽고 스킵. 찾아가면서 요까지 읽고 한번 스킵. 알겠나? 방향을 어느 정도 잡아가 나머지 끝까지 쫙 읽어야 어느 정도 깔끔하게 나가. 선생님, 시간이 많이 드는데요. 그래, 시간이 더 많이 들어 사실은. 그 시간을 줄이는 방법은 물론 빨리 읽는 것도 빨리 읽는 거지만 봐봐. 윗글에 대한 이해로 적절하지 않는 것은 그랬지, 그지? 모든 걸 이해하라는 게 아니야. 요런 점들에 대해서 이해를 하라는 거야. 그러니까 그 점들에 대해서 안 될, 네가 전체적으로 글 흐름이 이렇다 이렇다 하면서 그 점이 나올 때 특별히 이해하려고 노력해야 돼. 뭔 말인지 알겠나? 오케이. 자, 한번 보자. 이, 이게 있잖아. 뭐 학생마다 좀 다르다. 네가 이야기해도 바로 적용되는 건 아니다. 다음에 선생님 요 얘기한 거 딱 기억했다가 풀어서 한번 와보세요. 그 다음에 올 때 어떻게 해야 되냐면, 선생님, 선생님 말한 대로 해보니까 이건 됐는데 이건 안 됩니다 라고 얘기를 해줘야 돼. 그런 거 얘기해줘라. 알겠나? 됐습니다.